안녕하세요. 집에서 부동산 알려주는 집돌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전매제한 완화 및 실거주 의무 폐지에 대한 소식이 발표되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규제가 해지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요. 하루가 다르게 규제가 해제되고 있고 날마다 규제 해제 소식이 나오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는 전매제한 완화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기존의 경우 이미지에서 보시다시피 최대 십 년, 팔 년, 오 년, 삼 년 등 이렇게 전매 제한 기간을 두어서 단기적으로 시세 차익을 내는 거래를 못하도록 규제를 해두었었는데요. 이러한 전매 제한 규제가 완화되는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수도권에 적용되는 최대 전매 제한 기간인 십 년을 삼 년으로 단축시키고 비수도권의 경우에도 사 년에서 일 년으로 단축시키기로 하였습니다. 완전히 전매 제한을 폐지해버린 것은 아니지만 전매 제한을 단축시키면서 최대한 부동산 거래량을 다시 정상화시키겠다는 의지가 강력해 보이는 규제 완화 카드입니다. 변경되는 전매 제한 기간은 이미지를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수도권의 경우 공공택지 또는 규제지역에 한해 삼 년, 과밀 억제권역의 경우 일 년, 그 외 기타는 육 개월입니다. 비수도권의 경우 공공택지 또는 규제지역에 한해 일 년, 광역시에 한해 육 개월, 기타 지역의 경우 전매 제한 기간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수도권의 규제지역의 경우 삼 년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삼 년의 경우 소유권 이전 등기 시 삼 년 충족으로 간주합니다. 등기 기간이 삼 년을 초과할 경우 삼 년으로 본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전매 제한 기간이 변경되면서 가장 수혜를 보는 곳은 어딜까요? 바로 요즘 핫했던 둔촌주공 아파트가 수혜를 보게 된 셈인데요. 둔촌주공 아파트는 강동구에 위치해 있는데 강동구는 이번 규제 지역이 해제된 지역입니다. 강남 삼 구와 용산구가 아닌 강동구에 위치해 있기 때문이죠. 이제 강동구는 규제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과밀 억제 권역으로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과밀 억제 권역은 전매 제한 기간이 일 년으로 변경되기 때문에 기존 전매 제한 팔 년에서 일 년으로 무려 칠 년이 단축된 셈입니다. 이것은 정부에서 현재 침체되고 있는 부동산 시장에 둔촌주공 아파트를 위기에서 구해준 셈이나 다름이 없는 규제 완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규제 완화가 발표되자마자 둔촌주공 아파트에 대한 관심이 다시 뜨거워져서 근처 부동산에 따르면 다시 둔촌주공 아파트를 계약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누가 봐도 둔촌주공 아파트가 수혜를 보는 것 같은데 둔촌주공 아파트가 수혜를 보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둔촌주공 아파트는 정상적인 분양과 계약금이 들어와야만 부동산 피에프 대출을 갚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개입해서 빠르게 이런 대응책을 내놓은 게 아닌가 싶은데요. 만약 둔촌주공 아파트가 정상적인 분양이 되지 않고 이러한 계약금을 회수하지 못해 피에프 대출을 갚지 못하게 되면 도미노처럼 벌어지는 금융난을 맞닥뜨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이러한 금융난을 막기 위한 대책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실거주 의무 폐지인데요. 현행 실거주 의무 현황을 살펴보시면 수도권 분양가 상한제 주택에 한해 거주 의무 기간이 오 년에서 이 년까지 의무적으로 거주를 해야 하는 기간이 있었습니다. 수도권 분양가 상한제 주택에 적용되고 있었던 이러한 실거주 의무가 모두 폐지됩니다. 최대 오 년까지 거주 의무 기간이 존재했었던 이 거주 의무 기간이 폐지되며 거주 이전을 자유롭게 하고 수요가 많은 신축 아파트의 임대 공급을 늘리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결국 다른 말로 말하면 거주 이전과 임대 공급은 즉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한 방법입니다. 정부가 끊임없이 규제 완화를 펼치는 것은 결국 거래 정상화입니다. 거래가 정상적인 수준으로 돌아와야 시장에 돈이 돌고 융통되면서 관련 산업도 살아날 수 있고, 다른 관점으로는 부동산 시장에서의 돈의 흐름이 막히면서 발생되는 금융 문제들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시장 정상화 방안 주요 내용에 대한 요약 내용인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용산과 강남구를 제외한 모든 지역이 규제 지역에서 해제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 해제되고 실거주 의무 또한 폐지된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전매 제한의 경우 수도권 최대 십 년에서 삼 년으로 변경되었고 비수도권의 경우 최대 사 년에서 일 년으로 축소되었습니다. 그리고 분양가 관계없이 모든 주택에서 중도금 대출, 특별 공급이 가능하고 <clears throat> 기존 일 주택자가 청약 당첨이 된 경우 기존 주택을 처분해야 했던 기존 주택 처분 의무 사항도 폐지되었습니다. 또한 무주택 요건이 폐지되면서 주택 소유자도 무순위 청약의 경우 신청 가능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주택 공급과 주거복지 강화에 대한 항목인데요. 공공주택을 백만 호 공급하기로 발표하였고 전세 사기 대책으로 인한 시중은행의 확정일자 확인 권한을 부여하였습니다. 허그에서 보증금 반환 심사 기간 단축, 무료 법률 금융 상담을 지원하고 허그에서 피에프 대출 보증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내용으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